이백사십 번 다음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게 무슨 함수냐 이거? 삼각함수지. 코사인하고 사인 나왔네. 삼각함수. 그럼 이제 딱 보고 학생들은 이제 뭘 먼저 건드려야 될지를 봐야겠지. 학생들이 이제 가장 못하는 게 그거지. 야, 이거 도대체 어쩌란 얘기냐. 이것부터 보면 이제 삼 코사인 x 플러스 파이 빼기 사인 가로 x 마이너스 이 파이 빼기 삼. 지금 이런 그 사인에 코사인에 이런 파이가 들어가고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들어가. 그러면 요거를 이제 일사분면의 각을 우리가 바꿔줘야 돼. 변환시켜야겠지. 변환. 그러니까 이것부터 먼저 하는 거야. 이것부터. 이것부터. 이것부터 우리가 x, x가 나오게끔 변환시켜야 돼. 그럼 첫 번째, 어, 이것부터 들어가자. 이거. 그래서 코사인, 코사인 x 플러스 파이를 변환시키는 거야. 그러면 다시 이제 그거 갖고 와야겠지. 자, 좌표편에다 단위원 그리고 영, 영, 여긴 이분의 파이, 파이, 여기 이분의 삼 파이 찍고, 자, 코사인 x 플러스 파이는, 아, 파이 플러스 x로 쓰자. 파이 플러스 x. 파이 플러스, 우리 x가 나와야 되잖아, 지금. 요 x가 나와야 되거든. x. 파이 플러스 x는 뭐냐면은, 여기가 시초선이고, 여기가 파이. 그 파이만큼 간 다음에 x만큼 더 가야 돼. x만큼. x만큼. 그러면 이제 여기가 동경이 된다고, 동경. 그럼 동경에서 x축에다가 수선을 그어. 그러면 직각삼각형 나오지. 그러면 우리는 이제 요 직각삼각형을 가지고 삼각함수 값이 나와야 돼. 자, 그러면 삼, 사분면에서의 코사인 값 아니야. 삼, 사분면에서의 코사인 값은 마이너스다. 마이너스. 그리고 x가 어, 분수가 아니지? 그럼 뭐야? 그냥 코사인 쓰는 거지. 그 뭐가 마이너스 코사인 x야. 마이너스 코사인 x. 그래서 얘를 지우고 얘를 지우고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는 거지. 그러면 y는 일단 자 삼 가로 마이너스 코사인 x 쓰고 그다음에 빼기, 자 이제 두 번째 얘, 얘, 얘 요거 사인 뭐냐면 사인 가로 x 마이너스 이분의 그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먼저 쓰자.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플러스 x 쓰는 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플러스 x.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플러스 x. 자, 그러면 요게 이제 시초선이지? 시초선. 자, 시초선이고. 자, 먼저 뭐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는 거꾸로 이쪽으로 가는 거지. 마이너스니까 일로 간다, 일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는 일로 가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x만큼 가지. x만큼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x만큼. 다시 일로 가는 거지. 그래서 시초선이 여기 되는 거야, 시초선이.
시초선이 요거라고. 그럼 요 시초선에서 x축에다가 수선을 그어. x축에다가. x축에다가 수선을 그으면은 요 삼각형을 가지고 요 삼각형을 가지고 이제 그 삼각함수 값이 나온다고. 자, 그러면은 사사분면에서의 사인 값이니까 사사분면에서의 사인 값은 뭐가 나와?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그 다음에 파이에 분수가 들어갔지. 그러면은 어 이게 높이랑 높이랑 밑변이 바뀌기 때문에 코사인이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가로 쳐놓고 마이너스 코사인 x라고. 빼기 삼. 이거 풀란 얘기지 이거. 자, 여기 지우자. 그럼 가로 풀어줘. 가로 풀면은 y는 마이너스 삼 코사인 x. 이거는 더하기로 치면 플러스가 되지. 더하기 코사인 x 빼기 삼을 하라니. 그러면 이제 동류항 계산. 그 마이너스 이 코사인 x 더하기 삼. 그럼 얘 최대 최소야. 마이너스 이 코사인 x, 아, 빼기 삼이다. 잘못 썼다. 더하기 삼 써보면 빼기 삼. 빼기 삼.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빼기 삼은 내비두고 빼기 삼은 이제 정해졌잖아. 이거는 최대 이거 범위가 안 나온다. 우린 요거만 보면 돼. 마이너스 이 코사인 x. 자, 근데 우리 코사인 x의 범위는 알지? 코사인 x의 범위. 코사인 x의 최대 최소. 코사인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잖아. 그치? 그러니까 코사인 x는 코사인 x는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고 최대값이 일이지? 아, 이 그래프, 아, 또 애들 다 까먹은 거 아니야? 일, 마이너스 일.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잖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최대가 일이고 최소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자, 코사인 x는 그 마이너스 일보다 크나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 그 다음 여기다가 뭐 곱해? 마이너스 일을 곱하지, 마이너스 이. 그러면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곱해. 마이너스 이 곱하면은 여기는 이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 코사인 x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 이가 되고, 부등호 방향 바뀐다고. 바뀌어. 그 다음에 어떡한다? 그 다음에 빼기 삼. 그 여기다가 빼기 삼을 하고, 여기다가 빼기 삼을 하고, 여기다가 빼기 삼을 한다고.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일, 여기는 마이너스 이 코사인 x 빼기 삼, 여기는 마이너스 오. 아, 그러면은 최소값은 마이너스 오, 최대값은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이제 답이 나왔지. 최대값은 마이너스 일이었지. 최소값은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된다. 가로 이 번. 가로 이 번. y는 절대값 sin x 빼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일. 이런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막 그 시원해가지고 막 풀러 하지 말고 좀 이해를 하자고. 이해를. 이해를 해야 그 이상한 게 나와도 응용해서 풀지. 그럼 우린 뭐부터 봐야 되냐? 분석해야 돼, 분석. 처음엔 좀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확실하게 이제 이해를 하고 넘어가. 처음에 이제 sin x 먼저 구하는 거야, sin x.
sin x. sin x 그래프를 먼저 보고 그 다음 요거는 이제 y축 방향으로 sin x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만큼 평행이동하고 그거를 절대값 때리고 그걸 다시 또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이지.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 sin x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sin x. 그, 그러면 요 sin x부터 시작을 하면은 sin x의 그럼 최대 최소를 우리가 이제 먼저 이것부터 보자고. sin, sin x의 최대값하고 최대값하고 최소값, 최대값하고 sin x는 영일 때 영, 이분의 파일 때 일, 파일 때 영, 이분의 삼 파일 때 마이너스 일. 이거 이거 이제 요 일주기만 그리자고. 일주기만. 일주기만 그리면은 뭐 한번 이렇게 이렇게 곡선 곡선 이렇게 가겠지. 일주기만 그리자. 요거라고 요거 요거. 그러니까 최대가 일이고 최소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렇지. 이건 이제 계속, 계속 했던 거 아니냐. 요건데 요걸 어떻게 해야 돼? y축 방향으로 이분의 일만큼 평행이동해. 요거를 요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이분의 일만큼 지금 평행이동 시킨 거라고. 평행이동. 그게 y는 sin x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구나. sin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지. y는 sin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러니까 아 이거 좀만 띄워야겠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만큼 평행이동. 그러면 요 그래프가 요 그래프가 밑으로 이분의 일만큼 다 내려오지. 밑으로. 그래서 이제 그 요 점이 요 점이 이분의 일 내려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다 내려오겠지. 내려온다고. 그래서 이분의 그러면 얘도 이제 여기로 내려오는 거고 요 점도 내려오는 거고 요 점도 내려오겠지. 이분의 일만큼 이분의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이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겠지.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서는 최대값이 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 여기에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만큼 평행이동 하니까 여기다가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빼면 돼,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최대값이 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 여기다 이분의 일 빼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요 그래프에서의 최대값은 이분의 일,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야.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절대값이 왔지. 절대값. 자, 이건 절, 절대값이 오면은 절대값이 오려면 어떻게 되냐? y가 영보다 작은 부분을 x축 대칭 이동시키면 돼. x축 대칭 이동. 그러니까 y가 영보다 작은 부분을, 그러면은 y는 절대값 sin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된다고. 요게 이제 조금 헷갈리겠지? 그러니까 y가 영보다 작은 부분. 그러니까 y가 영보다 작은 부분은 여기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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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x축 대칭 이동이 돼. 그럼 어떻게 되냐? 여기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그러니까 요 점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플러스 이분의 삼, 요 점으로 올라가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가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이게 없어지는 거지. 아, 이거. 그러니까 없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프가. 그래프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y축 아래에 있는 부분이 위로 올라온다고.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그럼 이렇게 그려지면은 최대값은 얼마? 이게 돼버려. 이분의 삼. 아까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서 찍혔지. 그러니까 마이, 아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서 찍혔던 점이 절대값 붙어버리면 위로 올라온다. 그러니까 플러스 이분의 삼이 돼. 최대값이. 플러스 이분의 삼. 최소값은, 최소값은 영이 되는 거지. 그렇게 돼버리면은 최대값은 이분의 삼이 되는 거고 최소값은 영이 된다고. 영. 이거를 일을 해야 돼. 이거를. 그 다음에 어떡하냐. 플러스 일이 있지. 플러스 일. 그러면 요, 요 그래프를 다시 어떡하냐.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이지. y축 방향으로 플러스 일만큼 평행이동이야. 평행이동. 그러면은 이게 y는 절대값 sin x 빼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일이 되거든. 그러면은 요 그래프가 다시, 다시 일만큼 위로 올라가는 거야. 일만큼 위로. 요 그래프가. 요 그래프 일만큼 위로 올라가니까 요거는 여기, 여기 가는 거고, 얘는 여기 가는 거고, 얘는 이제 여기 가는 거고, 얘 여기 가는 거고, 얘 여기 가는 거고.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최소값이, 최대값이 여기가 되는 거고, 최소값이 여기서 나오는 거지, 여기서. 그치? 그러니까 일만큼 올라가니까 여기는 이분의 오가 되는 거고, 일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최대값 얼마? 이분의 오. 최소값은 일이 된다. 그래서 최대값은 이분의 오. 최소값은 일이 나온다. 그러니까 요 그래프로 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어. 그래프로. 그러면 나중에 이게 숙달이 되면은 잊어버리, 잊어버리지 않고 굉장히 빨리빨리 풀 수 있어. 또 나중에는. 가로 삼 번. 가로 삼 번 y는 절대값 이 sin x 빼기 오 빼기 일의 최대값 최소값. 이거를 이제 치환해서 설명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나는 그냥 할게. 그냥 이제 뭐 이것저것 이렇게도 공부하고 저렇게도 공부, 입-, 입체적으로 공부할 필요성도 좀 있거든. 근데 우리 뭐부터 시작하냐? sin x부터 시작하는 거야. sin x.
사인 x. 요거부터 시작을 해. 요거 시작한 다음에 여기다가 곱하기 이하고 빼기 오를 한 다음에 절대값 때리고 또 빼기라고 순서대로 우리가 한번 해보자고. 우리가 그 삼각함수 그래프를, 삼각함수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런 게 좀 필요해. 복습도 되고. 그럼 얘는, 얘, 그러면 얘 이제 최대값, 최소값 이제 추적을 해보자고. 아, 좀, 좀 길어질 것 같으니까. 그러면 얘의 이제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이제 우리가 보면은 얘 최대값은 마, 일, 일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지. 어, 사인, 사인에 최대값, 최소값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얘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된다? 요 그래프를 앞에 이가 있으니까 y축 방향으로 두 배야. 요 그래프를, 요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두 배 하면은 y는 이 사인 x가 돼. 이 사인 x. 그러면은 이게 y축, y축 방향으로 두 배 한 거니까 최, 요 곱하기 이를 하는 거야. 곱하기 이. 그러니까 최대값이 이가 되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 그러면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빼기 오를 해야 되지. 빼기 오. 빼기 오를 하니까 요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 이동을 하는 거지. 평행 이동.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 이동. 그럼 뭐가 되냐면은 y는 이 사인 x 빼기 오가 되는 거지. 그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여기다가 빼기 오 빼기 오 한다고. 그 오를 빼. 그럼 마이너스 삼. 그럼 최대값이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칠이 되는 거지. 그 다음 어떻게 한다? 절대값. 그러면 절대값을 때려야 되니까 y가 영보다 작은 부분을 x축 대칭 이동시키는 거야. 대칭 이동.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절대값이 들어가면 학생들이 괴로워지지. 괴로워진다. 그러면 이 상태로 보자. 이 상태. 이 상태는 최대가 마이너스 삼, 최소가 마이너스 칠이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이걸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자, 사인의, 사인의 최, 최대가 마이너스 삼, 최소가 마이너스 칠이 나왔지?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어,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 이런 식. 이런 식. 최대가 마이너스 삼, 최소가 마이너스 칠이라며. 그 다음에 이렇게 계속 이렇게 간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우리 일주기만 그리자, 일주기만. 요거라고 요거. 요건데, 요게 이제 x축 대칭 이동시키면은 이렇게 간다는 얘기지. 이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지. 이렇게 올라가겠지. 올라가겠지. 올라가는 건 생략을 하고, 올라가는, 생, 올라가는 건 생략을 하고, 그래서 이제 일주기만 그리자고, 일주기만. 일주기만, 일주기만 그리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칠이 되는 거고, 여기가 삼이 되는 거야. x축 대칭 이동시키면. 그러면은 최대는 칠이 되는 거고, 최소는 삼이 돼버려. 절대값을 씌워버리면은.
자, 그래서 자, 이거를 이제 절대값 이 sin x 빼기 오를 하면은 오를 하면은 최대값이 뭐가 돼버린다? 칠이 돼버린다. 최소값은 삼이 돼버려. 이거를 이해를 해야 돼. 이거 그래프 이해, 이해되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계속 올라가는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주기가 반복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어, 칠, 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 빼기 일 있다. 빼, 여기 이제 빼기 일 있다. 빼기 일. 빼기 일은 자, 요 그래프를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되냐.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 시키면 돼. 평행이동. 얘를 Y축 방향으로 일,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 시키면 절대값 이 sin x 빼기 오 빼기 일이 되는 거지. 그러면은 빼기 일은 여기다 일 빼고 일 빼면 돼. 그 일 빼면 육, 일 빼면 이. 그럼 최대값이 육이고 최소가 이. 그래서 최대값이 육. 최대값이 육이 나오는 거고 최소, 최소값은 이가 나온다. 이. 그리고 이제 빨리 풀면은 뭐 치환도 해서 풀기, 풀기도 하는데, 우리가 삼각함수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이런 체계적인 과정을 이해하는 게 좀 중요하다. 어, 복습도 되고 중요하다. 가로 사 번. 가로 사 번 y는 절대값 이 빼기 삼 코사인 더하기 일. 어, 이거 코사인 x부터 먼저 들어가자. y는 코사인 x. 코사인 x. 자, 그러면은 얘는 얘는 이제 최대 최대값이 코사인 코사인 x의 이제 최대값, 최소값은 우리가 이제 알지? 최소값은 마이너스, 최대값은 일이지. 얘를 어떻게 한다? 이제 일단 빼기 삼부터 해야지. 얘를 그 어떻게 하냐면은 y축 방향으로 세 배지. y축 방향으로 세 배를 하면 된다고. 그러면은 y축 방향으로 세 배 하면 y는 삼 코사인 x가 돼. 삼 코사인. 그러면 세 배 하니까 여기 삼이 되는 거 마이너스 삼이 된다고. 그 다음 어떡하냐? 그 다음 더하기 이지. 아, 참, 마이너스 삼이지. 참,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배. 아, 세 배가 아니라 마이너스 삼 배다. 아, 잘못했다. 마이너스 삼 배다. 마이너스 삼 배. 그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되겠네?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코사인 x라고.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곱하면 돼. 그러면은 이제, 마, 그러면 최대가 삼이고, 어, 어차피 똑같아지는구나. 최대랑 최소는 똑같아지네. 마이너스 삼 코사인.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여기까지 했고, 마이너스 삼 코사인. 그 다음에 더하기 이 하면 되지. 더, 더하기 이 하니까 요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이야. 평행이동. 그러면은 식이 y는 마이너스 삼 코사인 x 플러스 이가 된다고. 플러스 이. 그 y축 방향 이만큼 평행되고 여기다가 더하기 더하기 이 하면 돼. 그러니까 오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나왔고, 그 다음 해야 되는 거 절대값, 절대값. 절대값은 어떻게 하냐? 절대값은 y가 영보다 작은 부분을 x축 대칭 이동시키는 거지. Y가 영보다 작은 부분을 x축 대칭 이동. 그러면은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봐야겠다. 우리 일주기만 그리자고. 최대가 오, 최소가 마이너스 일이야. 최대가 오. 아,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여, 여기다 오 찍어야겠다. 오. 그 다음 최소가 마이너스 일. 아, 이거, 이거, 이거 지워, 이거 다시 해야겠네, 이거를. 아, 이게 달라지는구나. 그럼 요거, 요거 지우고, 오하고, 오하고 마이너스 일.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그럼 여기가, 여기 이제 오라고 하고, 여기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고, 그럼 최대가 오, 최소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그럼 중간. 그러면은 이가 중간이지, 이가. 이가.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이런 식, 이런 식으로 가고, 그러니까 요점 지나고, 그 다음에 최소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까지 내려오네. 마이너스 일 내려오고, 아니, 다시, 다시 곡선. 이렇게 가고, 이렇게 내려오고, 이분의 삼일 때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코사인이. 그러니까 얘를, 얘를 절대값 씌워버리면은 y축 아래에 있는 거, 요게 위로 올라온다고, 요렇게. 그 얘가 이제 마이너스 일인데 플러스 일로 가겠네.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 되는 거야, 이런 식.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요 이제 그래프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지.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이렇게. 그러니까 최대는 얼마냐? 최대는 여전히 오야. 최소는, 최소는 영이 되는 거지, 영. 영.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제 절대값 씌워버리면은 y는 절대값 마이너스 삼 코사인 x 플러스 일을 씌워버리면은 여기는 그냥 오가 되는 거, 여기 영이 돼버려, 영. 최소값은. 이해되지? 이해된다고. 그 다음에 마지막 더하기 일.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하면 된다? 여기에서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을 시키면 되겠네. 그러면은 y는 절대값 마이너스 삼 코사인 x 더하기 일에 더하기 일이 되니까 일 더하면 되지. 그럼 육하고 일이 되는 거, 육하고 일. 그러니까 최대는 육, 최소는 일. 그래서 최대값은 육. 최대값은 그래서 최대값은 육이 나오는 거고 최소값은 일이다. 이런 식으로 좀 체계적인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나중에 이게 나중에 이제 숙달이 되면은 무지하게 빨리 나와. 머릿속으로 암산이 그냥 팍팍팍 된다니까. 이백사십일 번. 함수 y는 a 절대값 코사인 x 빼기 일 더하기 b의 최대값이 육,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 상수 에이비의 합 a 더하기 b 값을 구하시 다 영보다 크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나와버리면은 우리가 그 뭐 이상하게 뭐 치환해서 막 그렇게 암기를 하지 않아, 암기 안 하고 이 그래프를 이해를 했다면은 굉장히 쉽게 나올 수가 있지. 첫 번째 뭐부터 들어가? 코사인 x부터 들어가는 거야. 코사인 x부터. 코사인 x부터 들어가지. 그럼 코사인 x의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이제 우리가 뽑아내자고. 이건, 이건 쉽지? 최대는 일, 최소는 마이너스 일이야. 그 다음, 그 다음 뭐야? 빼기 일이지, 빼기 일. 그럼 얘를 이제 어떻게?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 평행이동, 평행이동 시키면은 y는 코사인 x 빼기 일이지. 그러면 최대 최소가 여기 일, 일을 빼. 그럼 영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 그 다음 얘를 어떻게? 절대값 씌우면 절대값. 자, 절대값 씌워야 되니까 얘를 y가 영보다 작은 부분을 x축 대칭 이동시켜. 그럼 어떻게 되냐? 절대값 코사인 x 빼기 일이 되고 최대 최소는 이건 영부터 이까지니까 이거 절대값 씌워버리면 최대 이가 나오네. 최소는 영이 나오겠지. 영. 영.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거. 여기 a를 곱하네, a. 그럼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y축 방향으로 a 배를 시키는 거야. A 배. Y축 방향 a 배 시키면은 y는 a 절대값 코사인 x 빼기 일이 된다. 그럼 뭐가 된다? a, a를 곱하는 거지. 그럼 여기 이에이가 되는 거, 영이 되는 거지, 영. 최대가 이에이. 어차피 영에다가 a 곱하면은 영이니까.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더하기 b. 그럼 더하기 b는 어떻게 하냐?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을 시키는 거야. 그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 시키면은 y는 a 가로 코사인 x 빼기 일 더하기 b가 되거든. 그러면은 최대 최소는 여기다가 b, b 더하면 되지. 그럼 뭐가 되냐? 이에이 더하기 b가 되는 거고 여긴 b가 되는 거지. 그럼 뭐냐 그러면 이게 최대지. 최대가 얼마? 육. 육. 그럼 최소는 마, 아 그럼 b는 마이너스 이네. 그러면 이제 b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가 나왔고, 그럼 여기다 이제 b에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 그러면 이에이 마이너스 이는 아니, 얼마란 얘기냐 이거? 육. 육이라니 육. 그럼 a는 a, a는 사. 그럼 구한 게 뭐지? 아, 두 개 더하라고? 그럼 이다, 이. 이. 자, 이렇게 체계적으로 풀면은 어, 실력이 많이 늘 것이다. 좀 쉬었다 하자.